안녕하세요. 강동선 에이비에이 연구소 소장 강동선입니다. 자, 오늘은 복합 강화 계획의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강의에서 제가 복합 강화 계획의 개념과 그리고 여러 가지 고려해야 되는 사항을 이야기를 했죠. 뭐 크게는 이제 세 가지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고, 동시냐 연쇄냐, 변별이냐 비변별이냐, 아니면은 이게 독립적으로 강화 유관, 이 강화제가 이루어지느냐, 아니면은 혼합적으로 그게 연계가 되어 가지고 마지막에 주어지든지, 안 그러면 다른 거하고 연속적인 어떤 관계가 있어서 강화 유관이 이루어지든지 하는 혼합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나눠진다고 했고, 자, 이전에는 제가 동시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다중, 중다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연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거기에 법칙하고 연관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자, 오늘 이 시간에는 나머지 네 가지, 저희가 총 일곱 가지의 복합 강화 계획을 이제 대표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나머지 네 가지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혼합에 대해서 할 거고요. 그리고 직렬에 대해서 할 겁니다. 그리고 대안에 대해서 할 거고요. 그리고 연합에 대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앞에 강화 계획하고 잘 비교해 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혼합은 다중하고 비슷한데요. 연속은 맞아요. 연속은. 자, 그런데 비변별입니다. 특정한 행동을 해야 되는 선행사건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 행동이 일어나기는 하는데요. 강화제는 주어집니다. 근데 특정한 선행사건, 에스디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독립이에요. 독립입니다. 한 가지 행동이 있을 때 그게 일어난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는 통제가 되지 않습니다. 강화했다가 안 했다가 할 수도 있고, 왜? 어떠한 에스디가 있는 것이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변별학습을 할 때는 에스디가 있을 때는 강화제가 주어져야 되거든요. 뭐 연속으로 주어졌다가 이후에 뭐 간헐로 갈 수는 있겠지만은 그래도 에스디가 있을 때 우리가 강화제가 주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비변별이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된다고요? 통제가 되지 않습니다. 강화했다가 안 했다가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제 고정 비율, 고정 간격이 임의로 이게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계속 달라지게 되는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리에 착석하는 행동에 대해 강화를 진행을 합니다. 자, 때로는 세 번 착석, 자, 고정 비율 하고 있죠. 강화제를 제공하다가 또는 때로는 삼십 초 동안 계속 앉아 있으면은 강화제를 제공하게 되는 겁니다. 자, 각 강화 계획은 임의로 달라져요. 이게 뭔 것 같아요? 자, 세 번 착석하고 있을 때도 강화제를 제공하고 또 삼십 초 동안 앉아 있어도 강화제를 제공합니다. 이게 두 개의 강화 계획이 각각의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이거는 변별이 없어요.
변별이 없죠. 그냥 이렇게 행동을 하고 있으면 되는데 뭐 이렇게 하게 되면은 너에게 강화제를 주고 또 이렇게 하게 되면 너에게 강화제를 주고 이거는 또 어떻게 돼요? 임의적으로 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혼합 계획은 비변별이기 때문에 우리가 연속적으로 이제 나타나긴 합니다. 세 번 있는 행동이 있으면 강화제 주고, 이게 뭐 두 개 했다고 두 개 다 준다는 개념은 아니에요. 하나가 했을 때 그 행동 주고 이 행동을 해도 또 이 행동을 주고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걸 잘 보시면은 혼합 계획에 대해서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직렬 계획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중복되는 부분들을 잘 보셔야 되는데요. 혼합하고 또 비슷하면서 연쇄하고 비슷하다. 이렇게 약간 보셔야 돼요. 차이가 나는 지점도 한번 보시고요. 일단은 연속적으로 제시가 됩니다. 자, 그리고 비변별이에요. 자, 특별한 에스디 선행 자극 없이 이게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게 이제 연속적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혼합 강화 유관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 강화 계획이 두 가지 이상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 한 가지가 되었을 때 이게 강화 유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된다고요? 그거에 대해서 순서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게 연속적으로 이루어진다든지, 자, 그러한 결과에 의한 강화라든지 그런 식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은 연쇄하고도 조금 비슷할 수도 있고요. 혼합하고 비슷한데 혼합하고의 차이점은 아시겠죠? 독립적으로 강화 유관이 이루어지느냐 아니면 혼합적으로 강화 유관이 이루어지느냐 이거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거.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연쇄하고 해야 되는 거는 변별하고 비변별의 차이입니다. 이게 연쇄 계획과 같이 강화를 받은 뒤에 다음 강화가 계획이 됩니다. 그런데 연쇄적 행동은 아니라는 겁니다. 연쇄적 행동이라는 거는 에스디가 확실하게 있어요. 에스디에 의해서 차별 강화를 받고 나서 그 다음에 반응은 다음 에스디가 되고 그 에스디가 다음에 또 차별 강화를 받고 나면은 그 다음 반응이 다음에 에스디가 되는 이런 변별적인 형태가 존재하고요. 연쇄적인 형태가 존재합니다. 근데 그것을 강화 계획을 두 가지 이상으로 활용한 연쇄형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말하는 행동 연쇄하고 연관을 지어보라고 했죠. 그런데 이거는 순서가 있는 건 맞아요. 그런데 앞에 했던 것이 그게 에스디로 작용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냥 순서를 완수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강화를 받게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잘 한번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차이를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연쇄 같은데? 어, 그런데 보니까 변별적인 부분은 없는 것 같아. 어, 그리고 이렇게 이어지는데 독립이 아니라 혼합이네. 용어에서 어느 정도 힌트를 얻을 수가 있죠. 그런데 어, 연쇄하고 다르다. 자, 이런 부분들까지 잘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직렬 계획 예시를 한번 볼까요? 자, 과제 수행을 할 때 열다섯 개의 과제에 대해 정반응을 보입니다. 이후 일 분이 경과한 뒤에 나타나는 첫 반응에 대해 강화제를 제공합니다. 어찌 보면은 자, 비율적인, 자, 우리가 고정 비율 계획이 될 수도 있고요. 자, 비율 계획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간격 계획이 하나 있죠. 우리가 일 분이라는 간격 계획이 있어요. 이게 순서는 해요. 동시에 나타난 것도 아니고요. 근데 과제 수행을 하고 나서 이게 우리가 일 분 뒤에 나타나는 이게 하나의 에스디가 되는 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냥 시간이 지나서 이걸 하게 되면, 그런데 두 개 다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변별적인 자극은 없습니다. 그래서 독립적인 강화 유관은 아니죠. 독립적으로 했으면은 과제 수행을 했을 때 우리가 또 강화제도 제공하고, 그리고 일 분이 지났을 때도 강화제를 제공해야 되는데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서는 존재하지만 다음 행동에 변별 자극이 되는 것은 아니고 독립적인 것이 아니라 혼합적으로 되기 때문에 이거는 직렬형이라고 우리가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조금씩 앞에 거하고 비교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해는 되시죠? 자, 그러면 대안 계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대체 대안 이런 이야기 많이 쓰잖아요. 우리가 뭐 특수교육을 할 때나 안 그러면 뭐 치료를 할 때나 그리고 우리가 에이비에이를 할 때 이런 대안적인 부분들 많이 쓰게 돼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 용어에 대한 개념도 한번 생각을 해 보시면서 자, 동시적으로 제시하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연속적으로 가다가 제일 처음에 동시형이 있을 때는 동시적이었죠. 근데 대안도 어떻게 한다? 동시적으로 제시한다는 겁니다. 그럼 동시형하고 조금 비슷할라나 하겠지만 좀 차이점은 있어요. 자, 변별이 있어요. 변별이 있습니다. 어떤 강화제를 받기 위해서 이 행동을 수행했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에스디가 있고 그에 따른 반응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변별이 존재하고요. 독립 강화 유관을 띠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안 계획이고요. 어, 동시에 비율, 간격 두 가지 계획이 제시되지만 선택할 수는 없어요. 자, 만약에 동시에 하고 변별이 되고 독립 강화 유관이면은 우리가 뭘 생각하게 될까요? 동시형 계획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 라고 하겠지만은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동시에 이렇게 나타나고, 자, 그리고 우리가 동시 계획에서는 어떻게 나타나요? 비율이 두 가지 때는 쏠림 현상이 있었고 간격이 있을 때는 그 비율에 따라서 행동이 많아졌다 줄어들었다 하는 그 기준으로 비율적으로 증가한다고 이야기를 드렸죠. 거기에서는 매칭의 법칙이 작용을 하면서 특정한 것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나는 이거에 대해서 강화제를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이거를 선택을 하지만은 이거는 강화제를 많이 받지 못해서 적게 한다. 많이 받는 비율을 선택한다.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런데 대안 계획에서는 동시형하고 다른 거는요, 선택할 수는 없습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하나의 조건만 충족되면 강화제가 제공된 후에 초기화가 됩니다. 이것도 차이점입니다.
동시형 같은 경우에는 그거 하고 나서 또 계속해서 이어지면 그 강화제의 법칙에 의해서 계속 됩니다. 근데 이거는 한번 되고 나면 다시 초기화가 되어서 이제 두 개 중에 하나만 또 달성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동시형하고 우리 차이점을 볼 때는 대안은 뭔가 복합적인 느낌이 있지만은 그 안에서 이게 약간은 서로가 이렇게 연관된 부분들이 있고요. 근데 동시형은요, 어찌 보면은 이제 내가 더 많이 한다 적게 한다의 비율에서 어찌 보면 각각의 선택의 문제인 것 같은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이점을 좀 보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또 차이점을 한번 보시면은, 자, 동시형 계획 같은 경우에는 자, 비율을 줬을 때 선택하는 부분들, 간격을 줬을 때 선택하는 부분들이 있죠. 그런데 대안 계획은요, 비율하고 간격이 이렇게 같이 제시된다고 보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동시형하고 구분하는 방법들도 있다는 겁니다. 대안 계획의 예시를 보면은 더 잘 이해가 될 건데요. 자, 여기 보면 열다섯 개의 수학 문제, 그리고 이십 분 지난 뒤에 동시형 같은 경우에는 비율 대 비율로 이렇게 비교를 많이 했었죠. 그러니까 이 차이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비율하고 간격입니다. 그러면 비율이나 간격 열다섯 개의 문제를 풀거나 이십 분이 지난 뒤에도 자리에 앉아 있는 거, 간격 두 개 중에 하나만 만족을 해도 강화제가 제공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특정 지나고 나니까 열다섯 개만 해도 되고, 안 그러면 이십 분 동안 앉아 있어도 두 개 중에 하나만 해도 우리가, 이거는 이제 우리가 합집합의 개념으로 뭔가 두 개 중에 하나인 그것만 해도 강화제가 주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개가 되고 나면요, 자, 열다섯 개를 풀던 거 이십 분이 지난 거, 예를 들어서 열다섯 개를 풀고 이십 분이 아니라 십오 분 정도로 앉아 있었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이거 어떻게 된다? 나머지 오 분만 하면 될까요? 그게 아니에요. 한 개가 충족되고 나면요, 다시 초기화가 됩니다. 다시 열다섯 개나 이십 분이 다시 제시되었을 때 이번에는 이십 분을 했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열다섯 개는 열 개까지 했는데 이게 초기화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대안계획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합계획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연합계획은 동시 맞습니다. 근데 변별 맞아요. 근데 혼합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 자, 앞에 대안하고 비슷하긴 한데 대안은 뭐였어요? 각각에 대해서 강화제를 받았죠. 그래서 한 가지만 달성하면은 강화제를 받았습니다. 근데 혼합은 두 가지 모두를 달성을 했을 때 강화제를 받게 되는 거, 그게 차이점이 있어요. 대안계획과 비슷하지만은 두 가지 계획을 모두 달성한다는 그 차이점입니다. 연합이 돼야 된다. 연합이 두 개가 다 확실하게 됐을 때, 이거는 두 개가 동시에 돼야 되기 때문에 약간 교집합의 느낌으로 보시는 것이 조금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열다섯 개의 수학 문제를 풀고 이십 분이 지난 뒤에도 자리에 앉아 있어야 돼요. 그럼 학생은 열다섯 개의 문제를 풀고 이십 분이 지난 뒤에도 자리에 앉아 있어야만이 강화제가 제공이 됩니다. 앞에 하고 다르죠. 한 가지만 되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가 동시에 제공돼요. 연속이었으면 어떻게 될까요? 열다섯 개 수학 문제를 풀고 난 후에 이십 분이 지나야 됩니다. 맞죠? 근데 동시이기 때문에 열다섯 개 문제도 풀고 있고 이십 분 동안 앉아 있는 것도 동시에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열다섯 개 문제 풀고 나서도 강화제를 주는 것이 아니라 이십 분까지 다 되고 나면은 어 그래 너 열다섯 개 풀었고 이십 분 됐구나 이제 줄게. 안 그러면 이십 분이 지났는데도 열다섯 개를 다 못했다 라고 하면은 어 그래 열 개 하고 있네, 다섯 개 더 하고 그래 열다섯 개 했네, 이제 강화제를 줄게. 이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게 하나의 연합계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개의 영상을 통해 가지고 복합강화 계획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복합강화 계획 어렵지만은 조금 이해를 하면요, 어 그래 나도 강화 계획을 그렇게 그냥 단순하게 쓰는 것이 아니라 저렇게 쓰고 있는데 라는 부분으로 실전에 활용되는 부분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 이론적으로 이런 거구나, 시험 문제도 예시가 나오거나 안 그러면 어떤 형태가 나올 건데 아 그래 이 큰 개념 아까 말했던 동시, 연속, 변별, 비변별, 뭐 독립, 혼합 이거에 대해서만 좀 알고 있어도 그거에 맞는 계획이 뭐지라는 것만 이렇게 전개만 되더라도 충분히 문제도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복합 강화 계획에 대해서 뭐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려고 자, 생각을 했는데 뭐 좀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영상을 반복해서 보시고 그리고 우리 책을 통해서 그 개념을 조금 이해하시면은 아 어느 순간 아 이게 복합 강화 계획이구나 라는 것이 머리에 들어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